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파이코인 비밀구절을 탈취당한 상태에서 락업일이 다가올 때 패스키는 자산을 방어해줄 수 있을까? 라는 주제로 이해하기 쉽게 심도 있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읽으시면 파이코인 보안과 실제 대응 방법, 현실적인 한계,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명쾌하게 이해할 수 있죠. 먼저 파이코인 지갑의 보안 구조를 이해해야 합니다. 파이코인 지갑은 비트코인 등 주요 암호화폐 지갑과 동일하게 비밀구절 기반 구조를 사용합니다. 비밀구절은 블록체인 자산을 소유하고 이동시킬 수 있는 최종 권한 역할을 하며 실제로 자산 그 자체와 다름없죠. 2025년 8월에 파이네트워크는 패스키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패스키란 기존 기기 비밀번호나 패스워드 대신 생체 인증 지문, 얼굴, 장치 핀 등으로 이용자 인증을 강화하는 기능입니다. 각 사용자의 기기와 연동돼 고유키가 생성되고 외부 유출 위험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덕분에 피싱이나 계정 탈취 등 단순 해킹은 많이 줄어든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절대적인 보안이란 없으며 패스키로 모든 위협을 막는 것도 불가능하죠. 특히 비밀구절 자체가 탈취당했다면 상황이 많이 달라집니다. 비밀구절이 탈취당하면 어떻게 될까요? 파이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등 모든 블록체인의 자산은 비밀구절에 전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즉, 이 구절을 소유한 사람이 누구든 해당 코인 전체를 100% 통제할 수 있습니다. 집 대문을 아무리 많은 열쇠로 잠가도 창문이 활짝 열려 있으면 소용없듯 비밀 구절을 알면 패스키든 어떤 추가 인증이든 모두 무의미해집니다. 해외 코어 개발자들도 직접 공식 Q&A에서 이 점을 명확히 밝힌 바 있습니다. 다중인증, 2단계 인증 기능은 기기 분실이나 단순 계정 해킹 방지에는 효과적이지만 비밀 구절이 노출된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자산을 지키는 방법이 없다고 못 박았죠. 실제로 암호화폐 역사상 비밀 구절 충돌을 통한 무작위 해킹 사례는 수조 번의 실험에서도 단 한 번도 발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비밀 구절을 직접 노출 또는 탈취당하면 자산을 영구히 잃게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파이네트워크는 채굴 보상 강화를 위해 락업 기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락업은 본인이 일정 기간 동안 자산을 묵고 그 대가로 더 많은 파이 보상을 받는 구조이죠. 락업일이 다가오면 많은 분들이 내 코인이 정말 안전한지, 혹시라도 비밀 구절이 유출된 상태에서 패스키가 마지막 방어막이 될 수 있는지 고민하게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패스키는 비밀 구절 탈취 상황을 완벽하게 방어하지 못합니다. 패스키로 인증 과정을 강화하더라도 블록체인 자산의 이동 권한은 결국 비밀 구절을 가진 자에게 있습니다.
패스키가 생체 인증 기반으로 보다 높은 보안을 제공하기는 하지만 이미 비밀 구절이 노출된 상황이라면 해커가 해당 코인을 자유롭게 보내버릴 수 있죠. 다만 패스키의 도입 이후 일반적인 피싱, 단순 해킹 등은 상당히 감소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KYC 인증 등도 좀 더 안전하게 처리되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즉, 평상시에는 패스키가 나의 자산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든든한 보호막이지만 최종 권한은 비밀 구절에 기반하기에 탈취 시엔 대책이 거의 없다고 보아야 합니다. 비밀 구절이 노출되는 경로는 대부분 사용자 부주의, 실수 혹은 피싱 사이트를 통한 직접 입력이 원인입니다. 실제 해킹 사례들을 살펴보면 대부분 SNS, 클라우드, 이메일, 메신저 등의 구절을 적어놓았다가 유출된 경우가 많죠. 따라서 아래와 같이 대응하는 것이 최고의 방어책이 됩니다. 비밀 구절은 절대 온라인에 저장하지 않기, 메일, 클라우드, SNS 등 사용 금지입니다. 종이에 적어 오프라인 안전한 장소에 보관하기, 은행 금고나 집 금고 추천입니다. 파이코인 지갑 사용 시 항상 최신 앱과 공식 경로만 이용하기, 2차 인증, 패스키 등 보안 옵션 모두 활성화하기, 기기 분실 의심되는 로그인 기록, 악성 앱 설치 등 위험 신호 시 즉시 비밀번호 변경, 락업 기간 중이라면 자산 확인, 거래 내역 점검, 의심되는 기록이 있다면 즉시 코어팀에 문의하기, 피싱 사이트, 주소 도용 의심 시 절대 비밀 구절 입력 금지. 그리고 비밀 구절이 이미 유출된 것이 확실하다면 최대한 빠르게 파이코인 앱 비밀번호를 변경하고 공식 지원팀에 신고해 도움을 받는 것이 마지막 대안입니다. 경우에 따라 코인이 아직 이동되지 않았다면 회수 가능성이 원천적으로 남아있을 수 있지만 탈취자가 이미 보유한 비밀 구절로 코인을 이동했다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파이코어 팀은 2023년부터 2단계 인증이나 다중서명, 지갑 등 추가적인 보안 기능 연구를 언급한 바 있습니다. 다중서명 지갑이 도입되면 여러 개의 비밀키가 있어야만 자산을 움직일 수 있으므로 탈취 위험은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출시되지 않았거나 일부 고급 유저들만 이용 가능하며 언제든 최종적으로 비밀 구절 자체가 노출되면 위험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패스키는 평상시 보안을 강화해주는 훌륭한 기능이지만 비밀 구절이 노출된 경우 더 이상의 방어막이 되지 않습니다. 락업일이 다가와도 비밀 구절이 해커에게 있으면 코인은 결국 해킹될 수 있습니다.
유일한 방어책은 비밀 구절을 오프라인에서 철저히 관리하는 것뿐입니다. 코어팀도 이 점을 반복적으로 공식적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다중서명, 보안 레이어의 발전에 주목하면서도 오늘 당장은 각자의 비밀 구절 안전을 최우선으로 지키는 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파이코인을 끝까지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항상 비밀 구절 관리에 신경 써야 하며 패스키 등 최신 보안 기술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하죠. 조금 귀찮고 불편하더라도 암호화폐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는 길은 결국 철저한 자기관리와 보안 의식 강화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데 꼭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